홍준표 시장이 군위군 지방하천 수해 복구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대구시 자치경찰위원회가 8.15 광복절 폭주족 대책회의를 열었습니다. 홍준표 시장이 17일 군위군 부계면 대율리 지방하천 수해 복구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이날 찾은 남천 부계일지구 공사 현장은 장마 전 공사를 조기 완료할 예정이었지만 주민 건의에 따른 호안공법 변경과 집중호우로 인한 옹벽, 벽체 거푸집 유실 등으로 공정이 지연됐습니다. 홍준표 시장은 군위군과 공사 관계자들을 격려하고 조속한 시일 내에 수해복구 공사를 마무리해 주민 피해가 없도록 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어 대구시 전역의 풍수해 대비 태세를 강화할 것을 지시했습니다. 대구시 자치경찰위원회가 17일 8.15 광복절 폭주족 대책회의를 통해 대구경찰청에 폭주족 특별단속을 지시했습니다. 이번 특별단속은 8월 14일부터 15일까지 양일간 폭주족 출몰 예상 지역을 중심으로 실시됩니다. 대구자치경찰위원회는 폭주족 초기 집결 단계부터 경찰이 적극 개입하는 사전 차단, 폭주 행위 발견 시 총력 대응, 법규 위반 행위에 대한 엄정한 사법 처리를 할 방침입니다. 이와 함께 교통국에서는 견인 차량을 현장 배치해 폭주 행위에 대한 압수 등 강력한 현장 조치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이어서 대구 게시판입니다. 대구시와 대구문화예술진흥원 관광본부가 한국철도공사와 함께 열차를 타고 대구를 방문하는 관광객을 대상으로 여행지원금을 지원하는 대구관광 숙박 프로모션을 진행합니다. 7월 16일부터 판매되는 이번 여행 상품은 기차를 타고 타 지역에서 대구를 방문하는 개별 관광객이 대구 방문 열차 이용 시 10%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대구 트립 앱을 통해 대구 숙박을 예약하는 경우 여행지원금으로 모바일 백화점 상품권 25,000원을 지급받게 됩니다. 열차와 역사매장 이용권이 결합된 대구 여행 상품을 구입하고 대구 트립 앱을 통해 1박에 5만 원 이상의 숙박을 완료하면 온라인 신청에 따라 최대 15일 내 여행지원금을 지급합니다.